오늘 본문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최초의 선교단 파송식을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12명의 제자들을 3년 동안 잘 훈련해서 내보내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 우리 주님의 그 마음이 얼마나 뿌듯하셨을까. 사실 그 12명의 그 제자들이 전해준 복음을 통해서 우리들도 예수 믿고 구원받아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이제 3년 동안 집중적으로 하신 사역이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치유하시는 이 세 가지 사역을 집중하셨습니다. 혹간의 어떤 그 복음서 성경학자들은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청중들에게 투자한 시간보다 12 제자들에게 투자한 시간이 90% 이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 예수님은 무슨 건물 짓는다나 사람들 많이 모으는데 그렇게 집중하지 아니하고 이 사람을 세우는 일에 자신의 그 생을 걸으셨던 것입니다. 그 제자 삼으라, 이 사람을 세우라는 일은 우리 주님의 마지막 명령입니다. 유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28장 19절부터 20절 우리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바로 제자 삼는 사역에 집중하는 우리들, 교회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국교회가 이 마지막 명령 제자 삼으라는 이 일을 소홀히 하는 교회들이나 지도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제자 훈련, 제자 삼는 일은 선택사항이 아니고 제가 자주 그런 부분을 강조합니다. 이거는 본질적인 사역이고 반드시 교회가 해야 할 필연적인 사역이라고. 이 사람을 세우는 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제자훈련의 대헌장이라고 하는 골로새서 1장 28절 봐도 우리에게 그런 권면을 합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각 사람, 각 사람, 각 사람, 각 사람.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예수님 닮은 사람 만들어서 세계 복음화에 주님을 이 땅에 드러낸 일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우리 흩어진 화평 공동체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36년 이상 이 사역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교회 가정교회의 특성도 그렇습니다. 오늘날 이제 각 곳에서 소그룹 운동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만 우리 가정교회 소그룹의 특성은 제자 훈련을 기초로 한 가정교회 소그룹입니다. 이 말은 이 큰 공동체에서도 지도자가 중요한 것처럼 소그룹 지도자가 가정교회에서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그 소그룹 지도자를 길러내는 훈련이 바로 제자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부분을 굉장히 여러분과 또 한국교회에 강조합니다. 지도자들에게. 이 제자 훈련 없는 소그룹 사역은 정말 문제가 심각하다. 바로 이 제자 훈련을 기초로 한 이 가정교회 소그룹, 바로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본문 봐도 12 제자를 훈련한 다음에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흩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간에 이제 우리 식구들과 또 혹은 목회자들과 우리 제자훈련 사역을 정의할 때 이렇게 한 7, 8가지로 합니다. 먼저 제자훈련이 뭐냐? 전인격 변화에 역점을 두는 게 바로 제자훈련이다. 또 자신을 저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훈련이 바로 제자훈련이다. 예수님 닮아가는 훈련이 바로 제자훈련이다. 세상 속에 영향력 있는 매력 있는 그리스도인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제자훈련이다. 자기 제자 만드는 게 아니고 교회 안에 제자 만드는 게 아니라 세상 속에 나가서 영향력 발휘하는 그런 예수 닮은 사람 만드는 게 바로 제자훈련이다. 그리고 또 관계를 증대시키는 훈련이 바로 이 제자훈련이다. 사람은 관계적 존재니까. 그리고 또 그리스도의 소그룹 지도자를 준비시키는 훈련, 그리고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도록 훈련하는 게 바로 제자훈련이다. 바로 우리 주께서 이런 사역을 하셨고 이런 일들을 우리 교회에게 또 이 땅에 있는 교회 지도자에게 맡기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그 12 제자를 파송을 시킵니다. 근데 이 제자훈련, 이 파송시키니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마태복음 10장에도 제자 파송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누가복음 또 6장에도 같은 내용이 이렇게 반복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 예수님께서 항상 기도하셨지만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또 보내시기 전에 보면은 누가복음 보면은 밤을 새워 기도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왜 예수님께서 사람을 임명하고 지도자를 세울 때 밤을 새워 기도하셨을까? 그만큼 사람을 세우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 하면은 성경은 어떤 건물을 교회라고 말하지 않아요. 어떤 전통이나 제도를 교회라고 말하지 아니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들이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이 지도자나 이 제자를 세우는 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왜 그렇습니까? 한 사람의 그 영향력은 어느 공동체든 어떤 기관이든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총선을 앞에 두고 있지만 한 지도자를 잘 세울 때 한 나라, 민족, 국가 전체에 끼치는 영향이 얼마나 큽니까? 그러나 잘못된 지도자를 세울 때 정말 이 나라가 망가지고 모든 국민이 힘들게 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 세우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사람을 세우는 제자훈련 하시기 전에 밤을 새워 기도하신 다음에 바로 이렇게 제자들을 부르시고 파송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선택했는데 그 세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상세하게 다 논할 수 없지만 이 아비들은 모두가 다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세속적인 가치 기준에서 보면은 아주 초라하기가 그지 짝이 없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도 없었고 돈 많은 사람도 없었고 많이 배운 사람도 없었습니다. 네 사람이 어부였어요. 한 사람이 세리였고, 그리고 그 당시에 나머지 네 사람들, 그 당시에 갈릴리 출신이라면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이럴 정도로 아주 사람들이 하찮게 생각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들 가운데는 뭐 바리새파다, 또 서기관이다, 또 제사장 출신 아무도 없었어요. 다 보면은 연약한 사람들, 잘 배우지 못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주님이 택하시고 부르시고 훈련해 가지고 내보내셔서 그들 통해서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장 26절 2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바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 그리고 너희 중에 문벌 좋은 사람, 학벌 좋은 사람 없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택하사 강하게 하시고 어리석은 자를 택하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 우리 지난주 가정교회 지도자 모임 때 미라클 그 선교 대표자이신 이광희 선교사님 이 찬양을 부르며 자신의 살아온 그런 주님을 만났던 또 선교 현장에서 선교했던 것들을 우리에게 나눠주는데 정말 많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이었습니까? 어린 시절에 그 아버지가 일찍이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또 집을 나가 이제 다른 사람하고 또 결혼을 했어요. 홀로 있어가면서 그분의 학력이란 초등학교 학력 그 졸업장도 없는 정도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드니까 때로는 어쩌다가 이렇게 남의 집 이렇게 도둑질도 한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근데 동네 사람들은 뭐만 동네에서 없어졌다 하면 이광희 선교사님 그놈이 바로 우리 거 도둑질했다. 지나가기만 해도. 그러던 이 이광희 이 어린 시절 이 선교사님이 보면 예수님을 만난 거죠. 그가 어린 시절에 구두 닦기도 하고 계란 장사도 하고 그리고 또 보면은 별별 일을 다 했더라고요. 그러다가 예수님 만나고 그래 노래 잘하고 노래 잘해서 전국 이 복음성가 경연대회에서 대우수상도 받고, 그러면서 그가 진짜 이렇게 초등학교 영어도 하나도 모르는 이분이 세계를 누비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찬양을 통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지 이광희 선교사님 보면서 오늘 본문 말씀이 이렇게 생각이 나요. 세상에 약하고 미련한 걸 택하사 지혜롭게 하시고 그들 통해서 복음화가 이루어진 걸 보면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무슨 일인지 할 수 있고 내게 능력 주신 자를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니라고 고백하던 바울과 같은 그런 일들을 우리도 주님 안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우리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너희들이 앞으로 나보다 더 큰 일도 한다고 그랬어요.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어떤 예수님은 갈릴리 중심으로 해서 이 사역을 했지만 이 제자들은 갈릴리 정도가 아니라 이제 그들이 전한 복음을 통해서 세계 만방의 복음이 확산되어져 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12명만 선택하셨을까? 한 100명이든 200명이든 선택하시지 왜 12명만 소수 제자들을 선택하셨을까? 원래 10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보면은 14만 4천 숫자가 나오지요. 12 곱하기 12는 이 14만 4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건 바로 구원받은 백성들의 총수를 가리킬 때 12이라고 하는, 또 14만 4천을 일컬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12명을 선택한 이유는 예수님 12명 이외에도 다른 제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하게 이들은 믿음의 공동체를 만드는 데 초석이 되는 사람이에요. 초석이 되는 사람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또 세우는 일에 기본이 되는 사람을 12로 시작을 한 겁니다. 자주 저는 이제 목회자 지도자분들하고 이렇게 얘기 또 강의하며 나눌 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 교회가 이 구심점이 확실하면 원심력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이 구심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구심점이 바로 본질적인 그 영적인 그런 공동체, 아주 확실한 그 비전과 또 성경적인 목회 철학 혹은 성경적인 원리와 정신에 의해서 훈련되고 준비된 사람들 12명 혹은 7명, 그게 확실하다면 별의별 분들이 교회에 와도 거기에 이렇게 흡수가 되고 흡수당하는 게 아니라, 그러다면 교회가 확실하게 건강하고 아름다운 이상적인 공동체가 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자주 이렇게 나누곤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12, 이들만 가져도 세계 복음화에 이들이 정말 바르게 하나님 나라 비전을 가지고 주님이 가르친 원리대로 목회하고 선교하면 틀림이 없기 때문에 12명만을 이렇게 우선 제자로. 사실 제자라는 말은 넓은 의미와 좁은 의미로 생각할 수 있죠. 넓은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주님의 제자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습니까? 아멘입니까? 그렇다면 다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좁은 의미는 특별하게 이렇게 훈련해서 세워진 바로 이 12명과 같은 그런 제자들, 따로 이제 무리 가운데 구분해서 구별해 가지고 그 나라 그 영광 그 뜻을 펼쳐나가는 일에 준비된 사람을 보내는 이런 특별한 좁은 의미에서 이렇게 훈련된 사람을 또 이끌어 제자라고 얘기합니다. 또 우리 예수님께서 그 12 제자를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여기 앉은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이렇게 부르신 이유, 주님의 제자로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3장 그 13절에 오면 13절 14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14절 보면은 이 12를 세우셨으니 첫 번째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려고, 또 그 다음에 보내사 전도일을 증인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을까? 주님의 사역에 함께한다는 말은 동역하게 하기 위해서, 또 증인된 삶을 살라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잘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잘 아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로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왜 우리를 거룩한 나라 택하신 족속 그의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그랬습니까? 왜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 우리를 불러냈다고 그랬습니까? 마지막 부분에 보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라. 이 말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예수 그리스도 왕 되심을, 구원자 되심을 세상 속에 선포하라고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우리 이 땅에 보내셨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려고, 우리가 함께 지내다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이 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인 게 확실하구나, 분명하구나, 더 믿음이 견고해졌을 겁니다. 또 제자들도 함께 하다 보면은 서로 친밀감이 형성이 되고, 그래서 함께 지어져가는 이 공동체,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 목적, 오늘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목적이 뭐냐? 바로 주님과 함께 주의 사역에 동역하라고, 또 우리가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를 만들라고. 이 함께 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제가 언제도 이제 안식년 그 성지순례를 이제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베드로가 살던 집을 방문했습니다. 옛터라고 그렇게 표현하죠. 뭐 집이 그대로 있겠습니까? 그 터전만. 그런데 그때 가이드 한 분이 이제 히브리 대학교 교수였는데 그분이 그냥 웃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가 어떤 얘기냐면, 하여튼 예수님이 베드로를 중심해서 제자들과 함께 여기에 와가지고 얼마나 매일 먹고 자고 쉬고 그러면서 너무나 집안을 많이 어지럽혀가지고 그 베드로의 아내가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제일 싫어했다는 거죠. 근데 그 베드로의 아내가 그 예수님을 좋아하게 된 그 계기가 언제냐? 자기 엄마가 열병에 걸려 죽을 지경에 이랬을 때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그 이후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예수님을 사랑했다. 그냥 우스운 얘기, 흘러가는 얘기로 우리에게 들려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이야기 속에 한 가지 꼭 붙잡는 게 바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먹고 자고 함께하고 쉬고 그러면서 자신이 왕되심을 드러내고 또 그들이 함께함 속에서 친밀감이 형성됨 속에서 관계가 증대되어서 그들을 통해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에서 이제 소그룹 사역을 해가면서 여러분과 함께 먹는 일을 굉장히 크게 생각합니다. 왜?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은 지난주에도 살펴봤지만 제자들에게 생선도 구워주시고 또 먹으라 조반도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이 식사가 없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 보고 비난을 했습니다. 먹기를 즐거워하는, 좋아하는 사람이다. 또 포도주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삭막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먹고 자고 쉬고 나누고, 그래서 우리 제자훈련반에서도 매일 간식이 있습니다. 매주 간식이 있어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도 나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다 보면은 얼마나 이게 친해지는지. 오늘도 새가족반 수련원분들 이 나누는 데 오면은 제일 얻은 축복 가운데 하나가 이렇게 믿음의 식구들 함께 이 얻은 거, 만난 거, 이런 좋은 기회에 이렇게 식구들 만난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는 얘기를 많이 나누시더라고. 그게 정말 맞는 일이고, 우리 주님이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목회는 어떻게 하는 게 목회입니까? 우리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하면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합니까? 주님이 사셨던 것처럼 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을 내보내셨어요. 오늘 본문 가운데 오면은 제자들을 내보내십니다. 그게 몇 절에 나옵니까? 15절에 보면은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내보내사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제자들을 예수님은 내보내실 때 그들에게 어떤 물질을 주질 않았어요. 뭐 줬다고요? 권능을 주시니라.
권능, 능력 주면 다 끝나는 거 아닙니까? 너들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근데 오늘날 이제 주님의 제자 혹은 지도자들 가운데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살지 않아 가지고 특별히 물질적인 문제나 어떤 명예나 이런 것 때문에 넘어지고 쓰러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삶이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먹을 거 입을 거 그것을 우선순위로 두고 살지 말라는 거. 그런 건 내가 있어야 할 걸 다 한다. 내가 책임져 주겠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제 부르신 그들을 내보내셨다는 거. 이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 오늘 저나 여러분들은 주님의 제자로 이 땅에 보내어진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그냥 어쩌다가 부모님 살면서 우리가 탄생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 속에 오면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선택하셨습니다. 선택한 우리를 때가 되매 부르셨습니다. 부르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계속해서 우리 속에 성령이 역사하셔서 주님의 제자로 계속 만들어 가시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세상 속에 나가서 보냄을 받은 자로 사명을 감당하라고. 우리는 항상 보내어진 존재라는 이 사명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구원에는 사명이 있다. 우리 부르심의 사명이 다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원하시는 그런 계획과 목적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목적과 계획을 깨닫고 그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정말 성실하게 되고 거룩하게 되고 부지런하게 되고 삶의 하루하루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나는 오늘도 주께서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 세상 속에서 삶의 현장에 지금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이 사명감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어느 분 이제 그 새가족 고백 간증 속에 그 표현하는데 정말 마음에 와닿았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내가 사는 이유와 목적을 발견하게 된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이 보내어진 그런 존재, 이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뭐 각자 각자 여러 가지 각기 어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공통적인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사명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 이것만큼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사명입니다. 구원받은 자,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따라서 오늘날 우리가 어디에 삶의 목표를 두고 사명감 가지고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 나라를 이루는 일에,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일에, 그분의 뜻을 이룬 일에 우리가 삶의 목표를 둔다면 우리의 삶이 정말 행복할 것이고 그 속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분명히 맺어갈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는가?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가? 왜 나를 세상에 보내셨는가? 왜 나를 구원하셨는가? 확실한 것은 그 나라, 그 영광, 복음을 위해 살라고, 증인된 삶을 살라고, 하나님 최고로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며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만큼은 확실한 거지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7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이 땅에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여기에 이 말씀에 여러분이 딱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에 나를 보내사 나로 하여금 하라고 하신 일, 그 나라, 그 영광, 그 복음을 위해 살라고 하신 일을 내가 이 땅에서 이루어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 우리 인생의 최고된 목적 아닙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의 삶의 목표를 두고 산다면 우리의 삶이 정말 행복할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많이 경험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흩어진 가족 여러분, 정말 우리는 이 땅에 사명적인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면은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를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명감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사명감 가지고 살아갔던 대표적인 한 사람을, 한 선교사를 소개한다면 우리가 잘 아는 짐 엘리엇입니다. 그가 에콰도르 선교사로, 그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면서 수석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가 그 대학교에서 교수로 제의를 받았어요. 짐 엘리엇이. 그러나 그는 고등학교 시절에 선교사로, 이 남미의 선교사로 헌신할 것을 다짐했어요. 그리고 이제 자녀들에게 떠나면서 이 맹수들을 얼마든지 그 아마존 그 정글에서 만날 수 있거든. 그래서 총과 칼을 준비를 했습니다. 5명 동료들과 에콰도르로 떠나가면서. 그러니까 그 아들이 얘기합니다. 아빠, 선교지에 가서 아빠를 누가 총과 칼로 이렇게 대드는 사람이 있으면 아빠 총 권총 쏠 거야. 그때 이제 이 짐 엘리엇이 아들에게 얘기합니다. 만일에 내가 이렇게 권총을 준비하는 것은 나를 괴롭히는 나애가 전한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을 위해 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맹수들이 나타나면 쏘려고 하는 것이지, 만일에 그 사람에게 이 권총을 쏜다면 이런 사람은 천국에 갈 수가 없다. 아빠는 안 쏠 거야. 결과적으로 이 아우카족에 의해서 이제 그 동료와 같이 총과 칼에 의해서 죽음을 당합니다. 거기 순교를 하게 되죠. 5년 후에 그의 아내인 엘리자베스가 그 에콰도르에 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가 거기에 있어가면서 36년 동안 살아가면서 남편을 죽인 그 동료들을 죽게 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 그들 가운데 목사가 나타나고 또 그들 목사들 또 아들 가운데 또 순교 현장에서 세례를 받고 그 아홉 가족이 복음화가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가 남긴 말, 이 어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 밑에 글 보면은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하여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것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영원하지 않는 일을 위해서 포기하는 것, 죽는 것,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하는 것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정말 사명을 감당하고 멋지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다 순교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정말 순교자의 삶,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순교자의 자세를 가지고 이 땅에서 사명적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임재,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그 기쁨 이루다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흩어진 화평 공동체, 또 우리 개인적으로도 우리는 부름받은 존재들입니다. 부름받은 이 부르심에는 사명이 있습니다. 보냄을 받은 이 자로서 이 사명, 좀 우리가 얼마나 어려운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신나게 시대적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러는 예가 말씀 듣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